오늘 첫째 날인데 기분이 어떠세요?
일단 나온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요. 굉장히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과연 어떤 그림들이 제 눈앞에 펼쳐질지 너무너무 기대되고, 오늘 막 헤어, 메이크업, 뭐 costume 이런 것도 다 해보는데 뭐든지 다 첫 경험이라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.
영어 공부 굉장히 열심히 하시던데.
어, 영어가 뭐 단기간에 늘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했지만 좀 대사 위주로 열심히 했고요. 저는 배우기 때문에 연기를 잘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거에 필요한 거는 좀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서 Good luck! Have fun! <laughs> 오! 침대도 있네. 여기가 제 트레일러래요. <laughs> 아늑하네요. 여기서 살아도 되겠어. <laughs> 다섯 시쯤에 픽업이에요. Let's go. 여기. This is my costume. Very, very uncomfortable. <laughs> 이게 제가 prince다 보니까, Prince. Prince다 보니까 이 아이템이 많아요. 이건 이제 제 wing. 원래는 헬멧을 쓰는 거였는데 우리 리아 감독님이 어, 안 쓰는 게 더 beautiful이라고 헬멧을 던졌어요. 뭐 남은 장면은 이 mullet hair를 날리면서 <laughs> 나올 것 같고요. 지금 이제 좀 불편하니까 이렇게 올려줬어요. 중요 포인트는 정말 불편하다는 거. 왜 그 외국 배우들이 쫄쫄이 쫄쫄이 하는지 어느 정도 이해할 것 같다는. 그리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만들어서 오, 이 정도면 되게 타이트한데? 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 더 줄여버립니다. 아예 그냥 몸에 탁 붙게. 이걸 다 입으면 숨 쉴 구멍이 없어요. 그래서 뭐 그래도 즐겁습니다.
제가 이제 여기서 주는 식사들, 식사들을 좀 사진으로 찍어 놨거든요. 근데 식사들도 뭐 이 캐스트 식단이 따로 있고 크루 식단이 따로 있고 그렇더라고요. 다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식사 시간 되면 갖다 주고, 그리고 저도 그 막 헐리우드 영화 메이킹에서만 봤던 그런 트레일러들 있잖아요. 트레일러들이 엄청 많아요. 우리나라 세트는 이제 각자 대기실이 그래도 있거든요. 여기는 대기실이 없어요. 대기실이 없고 대신에 다 트레일러. 그것도 조금 신기했고, 트레일러 안에 뭐 침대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티비도 있고 다 있어서 아, 여기서 이제 촬영 없을 때 쉬면 되겠다 했는데 어, 점심시간이 삼십 분이에요. 트레일러는 <laughs> 아침에 옷, 옷 갈아입으러 잠깐 들어갔다가 저녁에 옷 갈아입으러 들어갔다가 나오면 끝. 트레일러. 네, 뭐 밥 먹을 때 잠깐 한 십 분 정도 그렇게 사용하는 것 같고, 한국과 다른 현장에서 다른 환경에서 경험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뭐 새로운 경험을 해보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뭐 영어가 잘 되진 않지만 계속 영어를 들으니까 좀 조금씩 조금씩 귀가 많이 뚫리는 것 같고, 이제 촬영이 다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갈 때쯤 되면 뭔가 아쉬움이 엄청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너무 환영을 해주시고 너무 잘해주시고 항상 웃으면서 인사하고 그런 분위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심지어 아침에 음악 틀어놓고 춤추면서 시작을 해요. 그 얼마나 친해지겠어요. 그죠? 크루들끼리도 각자 주말에 뭐 먹을 건지 <laughs> 레스토랑 얘기하고 많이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현장인 것 같고, 네, 새로운 환경이 어, 부러운 부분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하루하루 되게 신기하고 하루하루 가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네. 그러면 또 만나요. We missed?
You'll be missed.
Me.
You'll be missed. Working on.
편지도 받고, 아, 마지막 날 얼굴에 여드름이 나가지고.
Number six, Prince Yan. It's me. Bye. 네, 여러분. 한 달 좀 넘게 촬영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처음에 시작할 때도 저기 스테이지 원 보이시나요? 큰 텐트? 그래서 시작을 해서 어, 오버버버버버 얼떨떨떨 하면서 촬영을 했는데 끝이 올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진짜 끝이 왔네요. 저의 첫 해외 촬영 작품이기 때문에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고, 오늘 밤이 왠지 씁쓸하기도 하면서 자책도 하면서 후련하기도 하면서 그런 밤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할 수 있는 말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했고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장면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제가 열심히 공들인 이 결과물은 극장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 Thank you. 어. Watch audio, Mia, Mary, May, the entire crew. 자, 여기는 올 때 갈 때 다 선물을 챙겨주시네. 뭘까요? 오! 오!
어, comics.
Captain Marvel.
Oh, yeah, the comics.
Captain Marvel, Miss Marvel.
보고 싶을 거야 라고 써야겠다. 보고 싶을 거야. 또 만나.
에스제이. 오케이! 끝!